SGI서울보증 57기 신입사원 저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트렌드와 이슈에 민감한 우리들, 변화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죠. 무한한 상상력을 갖춘 우리들, 새로운 아이디어는 끝이 없어요. 자기관리에 적극적이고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죠. 우리들의 작은 움직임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어요. 디지털 환경에 친숙한 우리들은 이제 SGI서울보증 핵심 가치를 갖춘 서울보증인으로 거듭나려 합니다.
레디 액션!
자, 우리들의 입문교육 과정 저희랑 함께 보실까요? 우리는 언제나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죠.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주시면 되는데
소통은 수평적으로, 실행은 속도감 있게.
파란 색깔 8번 그 위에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 좀 그런 마음가짐도
앞으로의 회사 생활이 기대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더불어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해요.
사진 빨라서 좋아요.
빨간색, 초록색, 3시 방향.
저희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들의 성장이 곧 조직의 성장 아니겠어요? 끝났냐고요? 아니요. 우리들 꿈은 이제 시작이죠. 2024년 새해를 바라보며 우리들의 꿈을 마음속에 새겨보고 자화상의 그 모습을 담아냈어요. 그리고 그 꿈을 향한 우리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목소리에 담아냈죠.
빨간색, 초록색, 3시 방향.
저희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들의 성장이 곧 조직의 성장 아니겠어요? 끝났냐고요? 아니요. 우리들 꿈은 이제 시작이죠. 2024년 새해를 바라보며 우리들의 꿈을 마음속에 새겨보고 자화상의 그 모습을 담아냈어요. 그리고 그 꿈을 향한 우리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목소리에 담아냈죠.
입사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SGI 서울보증이라는 큰 무대를 발판 삼아 세상에 우리들을 선보일 차례입니다. 자, 레디?